자, 첫 번째 삼각형과 평행선. 자, 삼각형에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보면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비, 에이씨 또는 그 연장선 위에 각각 점 디, 이가 있을 때, 자, 보면은 자, 첫 번째로 여기 선분 비씨랑 디이랑 평행이면은 여기 에이디 대 에이비 얘는 여기랑 여기랑 같아요. 그리고 여기 여기랑도 같아요. 비율이. 그리고 여기 여기 대 여기 여기는 여기 여기랑도 같고, 굳이 이거를 나타내면은 뭐 이렇게도 만들 수 있죠. 그러면 여기를 E, 여기를 D라고 해가지고 여기 대 여기는 여기 대 여기, 여기 대 여기는 여기 대 여기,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비씨랑 디이랑 평행이면 음, 똑같아요. 여기 대 여기는 여기 대 여기, 여기 대 여기는 여기 대 여기. 얘를 이렇게 올려서 해도 음, 비율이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개념 확인 문제 보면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비씨랑 디이랑 평행이면 자, 선분 에이디 대 디비는 에이이 대 이씨 임을 설명하는 과정이래요. 증명하는 거죠. 그러면은 자, 여기 보면은 여기 비씨 선분 비씨 얘랑 얘랑 이렇게 평행이래요. 그랬을 때 여기다가 음, 여기 선분 여기 비디랑 여기 F라고 했을 때 여기 이에프 여기랑 여기랑 평행인 걸 하나를 그어줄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자, 요 닮음 이 삼각형 에이디이랑 이에프씨랑 닮음이에요. 어떤 닮음? 여기 여기 동위각이죠. 그래서 각 A랑 각 F, E, C 얘랑 같아요. 동위각.
그리고 여기, 여기랑도 동위각이죠? 각 A, E, D 얘랑 각 C랑 얘랑도 동위각. 그러면은 이 삼각형 두 개는 에이에이 닮음이 되죠? 자, 에이에이 닮음이니까 당연히 사각형 얘는 평행사변형이죠. 그래서 여기 에이디, 에이디 대 디비 얘는 에이이 대 이씨랑 같다 라는 거죠. 그럼 여기 필수 문제 일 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다음 그림에서 선분 비씨랑 디이가 평행일 때 X, Y 값을 각각 구하시오 라는 거죠. 그러면은 자, 여기 X부터 구하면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라는 거 알죠? 음. 에이디 대 에이비는 디이 대 비씨 이렇게. 그래서 사 대 여기는 사 더하기 삼, 칠은 디이, 삼 대 비씨, X죠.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면 되니까 사 엑스는 이십일, 사로 약분해주면은 X는 사분의 이십일 이렇게 돼요. 자, Y는 Y도 똑같죠? 자, 여기가 평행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이렇게도 구해줄 수 있죠. 아, 근데 X, Y가 지금 두 개 들어가니까 이렇게 해줄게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그래서 여기 사 대 삼은 Y 대 이가 되죠. 그래서 삼 와이는 팔. 그래서 삼 나눠주면은 y는 삼분의 팔이 되죠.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도 자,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그리고 이거 대 이거 해줄 수 있죠. 그러면은 얘는 어, x부터 구할게요. 이거 대 이거. 삼 대 칠은 x가 적죠? 조그만 거에 긴 거. 이렇게. 그러면은 칠 엑스는 십팔. 그래서 칠로 나눠주면은 x는 칠분의 십팔. 자, y도 이렇게 이렇게 삼 대 칠. 삼 대 칠은 y 대 사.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은 칠 와이는 십이. 그래서 여기도 칠, 칠 약분 해주면은 y는 칠분의 십이가 되죠. 그리고 이 번 삼각형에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 두 번째. 자, 이 삼각형에서 음, 선분 에이비, 에이씨 또는 그 연장선 위에 있는 각각 점 디이가 있을 때 에이비 대 에이디 이거 이거 얘는 이거 이거 같다는 거예요. 아까 했던 거랑 똑같죠? 그리고 요거 바꿔서 이렇게 해도 되고, 얘가 이렇게 해가지고 B, C 이렇게 있어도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똑같아요. 아까 했던 거랑 두 번째 것도 똑같고. 그러면 여기 개념 확인 문제 한번 볼게요. 다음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디 대 디비는 에이이 대 이씨. 자, 이렇게라고 하면은 선분 비씨랑 디이랑 평행이다 라는 거를 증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모 안에 알맞는 거 구해주면 되죠. 자, 보면은 여기 이거 대 이거, 이거 대 이거 비율 똑같죠? 그럼 여기 끼인각이니까 에스에이에스 닮으면 되죠. 그리고 자, A, B, C 이각이랑 이각이랑 동위각이겠죠? A, D, E 이렇게.
그러면은 얘는 당연히 평행이 되겠죠. 동위각이니까. 아, 동위각 크기가 같으니까. 그러면은 필수 문제 이 번 한번 해볼게요. 자, 다음 중 선분 비씨랑 디이랑 평행한 거를 모두 구하래요. 정답은 두 개. 자, 얘는 자, 이거 대 이거 이 대 오가 삼 대 십이. 그러면은 십오, 얘는 이십사. 다르죠? 그래서 땡. 얘는 여기 이 대 팔은 여기 일 대 사. 똑같죠? 그래서 이렇게. 자, 여기는 육, 이니까 여기가 사죠? 사 대 이는 삼 대 일. 다르죠? 얘도 여기 에이씨 구, 아까 여기 팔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삼 대 구는 이 대 팔, 십팔, 이십사, 땡. 얘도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이 대 사는 삼 대 육. 그러면은 얘는 일 대 이. 음, 똑같네요. 그래서 음, 이 번이랑 오 번이 답이에요. 그리고 삼 번 삼각형의 각의 이등분선. 자, 이거는 삼각형의 내각의 이등분선 일 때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의 이등분선 얘가 이 선분 비씨랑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만나는 점을 D라고 했을 때 얘 대 얘는 얘 대 얘랑 같아요. 그리고 외각은 이등분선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랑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개념 확인 문제 이것도 증명하는 거 한번 볼게요. 자, 내각의 이등분선. 자, 선분 에이디. 에이디는 각 A를 이등분한 거죠. 음.
그러면은 자, 얘랑 평행한 음, 요런 선 하나 그어줄게요. 그러면 평행하면은 이 각이랑 이 각의 크기가 같겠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삼각형 보면은 여기랑 여기랑 더한 게 여기랑 같다 그랬잖아요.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 두 개 있죠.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얘가 된다 라는 거. 그러면은 어, 이 삼각형은 여기 변이랑 여기 변이랑 길이가 같죠. 그래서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그러면은 에이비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랑 같다라는 거죠. 아, 이게 아니라 이거 대 이거는 요거 대 요거. 아까 했었던 거. 이거 대 이거. 자, 그러면은 이거 대 이거니까 에이이잖아요. 그죠? 근데 얘랑 얘랑 길이 같다 그랬으니까 에이씨 이렇게 써줘도 되죠. 그래서 음, 이거의 길이랑 이거의 길이가 음, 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외곽. 외곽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되고, 여기다가 얘랑 평행한 선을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주면은 이렇게 또 여기 엇각 만들어줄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삼각형, 여기도 같으니까 여기, 여기 또 이등변이 되죠. 그래서 얘도 이등변. 그래서 여기 에이에프 라고 하는 거를 여기 이렇게도 만들어 줄 수가 있죠. 그러면은 필수 문제 삼 번 보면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라 그랬죠. 아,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그러면 x 대 육, 육, 사, 이십사. 아, 이거 대 이거. 육 대 사. 그래서 이렇게 돼서 사, 사. 이렇게 x는 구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번. 이 번 같은 경우에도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만들 수 있죠. 그러면은 여기를 십 마이너스 x라고 두고 할게요. 육 대 팔은 여기 x 대, 자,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팔 엑스는 육십 마이너스 육 엑스. 자, 이항하면은 십사 엑스는 육십. 그래서 x값은 칠분의 삼십이 돼요. 그리고 필수 문제 사 번. 자, 얘는 외곽의 이등분선이잖아요. 그래서 얘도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그냥 식 써서 풀어줘도 돼요. 그러면은 십 대 팔, 십오 대 x. 그러면은 얘를 오 대 사로 만들어주면은 이렇게 이렇게 오 엑스는 육십.
우리 차 따로 끌고 가야 될 것 같아. 그 재경님하고 민우랑.
그래서 x는 십이가 되죠. 이 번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풀어주면 되죠. 이거 대 이거. 육 대 x는 이거 대 이거. 팔 대 사. 그러면 이거 이 대 일로 해줄 수 있죠. 이 x는 육, 이, 이. 나눠주면은 삼. 그래서 x는 삼 이렇게 돼요.